현재 한국인들이 은퇴 후 살고 싶어 한다는 캐나다에 뜻밖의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아무리 한국이 살기 어렵다 하더라도 한국을 떠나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출산율 하락이나 여러가지 사회 문제 등 감당하기 어려운 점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반면 캐나다는 자원부국이며 복지를 비롯해 G 세븐 선진국으로서의 지위가 있는 나라이죠. 그런데 막상 캐나다에서 한국에 왔던 사람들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역이민이 급증하면서 오히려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이민 오는 케이스가 폭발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과 캐나다는 다소 반대의 삶을 살 수 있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만 막상 캐나다에서 한국에 온 사람들은 이러한 상식을 뛰어넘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캐나다에 있는 것은 한국에 모두 있고 한국에 있는 것은 캐나다에 없기 때문이라는데요. 작고 시시콜콜한 것부터 전반적인 삶의 문제까지 왜 그러한 이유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가가 비싸졌다. 지금까지 캐나다에서 살던 많은 한국인들은 하나의 강점을 저렴한 생활비라고 했습니다. 특히 이민을 가는 사람들에게는 미국보다 캐나다가 선호되는 것도 사실이었는데요. 미국의 경우 한인이 많이 사는 엘에이 등에는 렌트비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 상황이고 주택 가격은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오르고 있지만 그에 비해 캐나다는 살만했다는 겁니다. 물론 캐나다 역시 부동산 문제가 산재하고 있지만 그래도 미국 대비 정착하기에는 좋다는 평이었죠. 하지만 이제 렌트비는 한국 대비해서 훨씬 비싼 상태이며 문제는 생활 물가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저렴했던 식비가 코로나 이후 엄청난 인플레이션으로 가격이 매우 올랐다고 하는데요. 최근 캐나다 한인들에 따르면 동네 가까운 슈퍼에서 기본 아이템인 빵 가격이 한국과 비슷하며 심지어 저렴하던 과일조차도 한국의 두 배 정도로 매우 비싼 가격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밴쿠버에 사는 한 한국인은 소보로빵 한 개에 오천 원가량, 고로케는 삼천 원가량이라며 코로나 이전에는 반의 반 가격이면 살 수 있지만 이제는 한국보다 비싸졌다고 푸념을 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코스트코와 같은 대형 할인마트에 자주 가는 횟수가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또한 예전에 한국에 비해 훨씬 저렴하던 고기류도 최근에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 합니다. 관계자들은 아무래도 캐나다는 국토가 넓기에 물류비가 코로나 이전보다 치솟은 상태이며 영토에 비해 인구도 적어서 여러가지 인건비 등 제반 비용이 훨씬 비싸졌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야라도 한번 오른 인건비는 쉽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코로나가 끝나서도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물론 한국도 물가는 비싸지만 한국은 교통비를 비롯해 물류 시스템이 매우 잘 돼 있는 편입니다. 쿠팡을 통해 배송을 하면 다음날 새벽에 와 있고 각종 배달이나 서비스가 아직은 매우 비싼 건 아니죠. 하지만 캐나다에서는 이처럼 기초생활 물가가 치솟다 보니 많은 한국인은 고민을 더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먹는 것 가격이 올라간다면 생활비가 두 배 이상 늘어 힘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들 중 많은 이들은 한국에서 더 이상 캐나다로 오는 것이 장점이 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에 비해서는 아직 덜 올랐다고는 하지만 그런 걸 감안해 캐나다에 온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너무 비싸진 물가 때문에 실제로 한국으로 다시 가야 되나 고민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이죠. 두 번째, 국가 영토가 넓을 필요가 없다.
최근 캐나다에서 한국으로 역이민 오는 사람들의 하나같은 이야기는 국토가 왜 넓어야 하냐는 것이죠. 이는 다소 당혹스러운 말이기도 한데 지금까지 국력은 땅 넓이로 인식되어 온 게 공공연한 사실이며 국토가 넓으면 그 가운데 다양한 가능성이 존재하고 실제 러시아, 미국은 얼마나 혜택을 보는지 모릅니다. 여기저기 넓은 영토를 탐색하다 보면 자원, 희귀 광물, 또한 진귀한 관광자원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 옛날부터 전쟁을 벌이고 아직까지도 영토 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데 왜 넓은 영토가 필요 없냐는 것이죠. 그러나 철저히 한 개인의 입장에서 본 시각에서는 한국과 같은 밀집된 작은 국가가 좋다는 겁니다. 특히 세대를 거듭하고 최근에 엠지 세대들은 쾌적함과 효율을 추구합니다. 이들은 디지털 세대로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현 세계가 재밌어야 하는 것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 책으로 오랜 시간 정적으로 즐거워하던 그런 세대가 아닌 감각적 즐거움이 중요한 세대이죠. 미국 주요 기업들이 메타버스를 준비하는 것도 점점 인간이 원하는 방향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이 가운데 국토가 넓은 것은 오히려 개인의 즐거움에 큰 방해가 되는 요소라는 해석입니다. 연어잡이도 하루 이틀이지 캐나다에서 보통 짧은 이동은 한두 시간 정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넓은 영토 가운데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토론토나 밴쿠버에만 살고 있습니다. 한국 인구 밀도가 제곱킬로미터당 오백 명 정도로 알려졌지만 캐나다는 현재 많이 늘어난 게 네 명입니다. 캐나다 중부 어느 시골 도시에 산다고 하면 사실상 사람 자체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광활한 영토와 적은 인구는 매우 중요한 변화를 도시에 일으키게 되는데요. 바로 도시 자체가 거의 변화가 없다는 점으로 이십 년 전과 지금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태어났을 때부터 캐나다에 자란 본토인들은 그런 게 당연하기에 별로 불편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꿈을 실현하기 위해 서울에 살다가 캐나다로 간 수많은 사람들은 지루함을 견디지 못합니다. 서울은 작년과 올해가 다르며 갈수록 빠른 변화와 엄청난 인구 밀도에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도시 생활을 싫어하는 사람도 많죠. 하지만 한국은 여러 가지 모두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너무 도시가 싫다면 한두 달 시간을 내어 제주도나 속초 등에서 한 달 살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한 달 살기라는 개념은 바로 미국인들이 캐나다에 여행 갈 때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미국 뉴요커들도 도시 생활에 쪄들어 있을 때 캐나다에서 한 달 살기 여행을 떠난다고 하는데 그들이 캐나다에서 돌아오면서 하는 말은 캐나다는 딱 한 달 살기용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이들이 국토가 클 필요가 없다는 것은 여러 가지 불편함이 초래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당장 외국에 나가자마자 가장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바로 배달 문화입니다. 한국보다 배달이 잘 되는 국가는 전 세계에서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심지어 최근 싱가포르에 여행을 간 한국인은 한 가지 놀라운 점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싱가포르는 넓이가 부산 정도이며 말 그대로 도시국가라 한국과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당연히 배달 문화도 발달해 있고 교통 등 여러 가지 편리해서 한국인이 많이 가는 관광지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막상 배달은 한국보다 다소 느린 점이 있는데 한국보다 체감상 절반 정도는 느리다는 겁니다.
한국은 주문만 하면 오토바이를 비롯해 다양한 배달 수단으로 때로는 십 분대에 배달이 이루어지지만 극히 일부 지역과 국가를 제외하고는 한국처럼 십 분대 배달을 끊는 곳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또한 최근 한국의 인터넷 속도가 전세계 이 위에서 삼십 위권으로 추락했다는 기사가 나왔으며 물론 한국의 파이브지 서비스는 개선돼야 마땅하지만 실제 여전히 한국이 빠르다는 의견이 대부분입니다. 막상 해외에 나가면 빠른 지역에서만 빠르고 평균을 한국을 이기는 나라가 별로 없다는 것이죠. 이는 한국이 좁은 곳에 촘촘히 박힌 기지국 때문으로 엘티이만큼은 절대 다른 나라에 밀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한국에 유학 온 캐나다 학생들은 물론 다국적 학생들은 고국에 돌아가 부작용을 호소하는데 티비엔 서울메이트에 출연한 핀란드 유학생은 조용한 눈의 나라 고국 핀란드에 돌아가서 말하다가 점점 갑자기 화를 내면서 배달도 안 되고 하며 짜증을 냅니다. 그러면서 인터넷도 느리고 라며 불만이 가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며 한국에서 인터넷 게임하던 수년간이 곧바로 그리운 것이죠. 대학생 한참 때는 인내심이고 뭐고 곧바로 이러한 쾌적하고 재미있는 환경이 가장 선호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국토가 넓은 게 당장 자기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는 의견이 나오는 것입니다. 과거와 같이 국가가 부강하고 하는 것은 그 다음 문제이며 개인의 삶이 윤택해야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은 오히려 한국이 밀집된 땅에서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살기 좋은 대한민국 그리고 광복절을 기념하며 한 가지 뜻깊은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한국 사회에 퍼지고 있는 충격적인 영상과 사진들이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곰팡이로 뒤덮여 있는 집안, 빗살에 종이 바른 문, 외관은 벽이 파이고 갈라져 곧 무너질 듯 위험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작은 태극기 하나가 눈에 띄는데요. 충격적이게도 해당 집에 거주하는 구십 대 중반의 노인은 육이오 한국전에 참전한 최원규 참전 용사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 발발후부터 참전 때까지 수많은 전투에 참전한 참전 용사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그의 삶은 심각해졌습니다. 사는 곳은 무더운 여름에는 곰팡이가 더욱 심하게 펴 쓰레기장과 같은 악취가 났으며 겨울에는 종이문으로 단열이 되지 않아 동상에 걸릴 듯한 추위를 느껴야만 한다고 전해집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한국을 지키기 위해 총을 잡았던 손은 현재 절단이 되어 기본적인 숟가락을 쥐거나 펜을 들거나 등의 일상생활조차 어려운 처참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환경은 참혹하면서도 밖에 나와 지금의 대한민국을 보면 한국전 참전한 것이 전혀 후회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어 모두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최근 이런 처참한 환경 속에 사는 한국전 영웅들의 소식이 자주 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열악한 환경들 모두가 육이오 참전 용사들의 실거주지이며 이 심각한 상황을 국내 기업이 알리며 즉각적인 지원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인프레시 이 기업은 앞서 언급한 최원규 참전 용사에게 가장 힘든 부분인 곰팡이 제거를 위해 벽지 및 장판 재시공물 지원과 더불어 그의 일상생활을 위한 손가락 의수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뒤늦게나마 자신에게 보답하겠다고 찾아온 한국 기업을 향해 미소를 지은 참전용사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억장을 무너지게 했습니다.
또한 임프레시는 피부암에 걸렸으나 씻지조차 못하는 열악한 환경에 놓인 참전용사를 위해 화장실 개선을 지원하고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에게 전자제품과 전기세를 지원하였으며 참전국인 에티오피아를 비롯해 필리핀, 태국에 가 의료 물품 금전 지원 등 그야말로 세계를 돌아다니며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수많은 외신들이 앞다투어 임프레시의 소식을 보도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기업, 한국은 우리를 잊지 않았다. 기적의 한국인들, 국가를 대신해 나선 기업의 행보에 세계는 열광하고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한 번의 기적을 전하고 역사를 알리기 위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임프레시는 최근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참전용사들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서명 태극기 키링을 공개했습니다. 실제 해당 태극기는 경주 학도병들이 생사가 오가는 전쟁의 출정 전 의제를 새긴 것으로 조국을 위해 희생정신, 십칠 세 붉은 피 오직 조국의 등의 굳건한 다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프레시는 정말 그대로의 태극기를 구현해냈습니다. 오랜 시간 장인의 손길을 거쳐 디테일한 서명을 구현한 이 키링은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함과 더불어 역사를 알리고 있는 것인데요. 또한 차키, 휴대폰, 가방 등 많은 한국인들의 일상 속에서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은 수익금 일부가 육이오 참전용사분들께 후원되며 기업명이 아닌 구매한 모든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전달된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큰 발전을 이뤘지만 목숨 바쳐 싸웠던 참전용사분들은 여전히 생활고 속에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위대한 영웅들의 삶이 좀 더 나아지길 바라며 많은 분들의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